안녕하세요. 이달의 시골 농부 TV입니다. 오늘은 복숭아 수확을 하러 왔는데요. 장마철이라 비온 뒤에 왔는데요. 땅이 지벅지벅하네요. 오늘은 참외, 네, 복숭아를 따본데요. 보이죠? 빨갛게 예쁘게 생겼죠? 한번 따보겠습니다. 이렇게 따면은 봉지를 벗겨서 보면은 참 통실통실하니 맛있게 생겼죠? 이거를 벗기고, 오! 떨어져 버렸네요. 여기서 이렇게 따서 이렇게 따서 이렇게 놓았다. 여기도 이렇게 따서 놓고, 이렇게 따서 놓고. 아깝네요. 비가 와서 썩어버렸네요. 어우, 놀래라. 여기 보시면 장수풍뎅이가 있네요. 오, 장수풍뎅이가 달콤한 복숭아를 먹으러 왔나봐요. 이를 어쩌죠? 그럼 여기도 따보고 저기도 따볼게요. 자, 이제 복숭아를 다 땄는데요. 크고 좋죠? 자, 이제 복숭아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따고 이쪽으로 가시면 이쪽에도 따고요. 이쪽에도 복숭아를 땄습니다. 총 두 나무에서 수확을 했네요. 오늘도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